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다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스 파크 l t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쉐보레 스파크 LT 2014년-2013년 6월 휘발유 오토 은색에 63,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63,000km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센터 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우석, 블랙박스 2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가 좋습니다. 63,000km, 운전석 조우석 시트 깨끗하고요. 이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채널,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같 타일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쉐보레스파크 LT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차 싸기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자, 100% 신명 판매와 성능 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란 모토 아래 www.swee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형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 0 8 5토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스파크 LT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결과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와재보험 63,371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스파크 LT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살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파크 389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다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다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놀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핸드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스파크 LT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